안녕하세요. 오늘은 널싱홈 단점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제가 다른 곳은 따로 경력이 없이 여기서만 만 7개월 정도 일했어서 비교 직접은 불가능한데 에이전시들 말로니 제가 다니는 곳이 꽤 괜찮다더라고요. 한국에서 일할 때도 저희 그렇잖아요. 나한테 맞는 데가 있고 안 맞는 데가 있고 여기서도 그렇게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전인간호라서 한국이랑 진짜 다르게 목욕도 시켜줘야 되고 화장실도 도와줘야 돼요. 진짜 다 말해주자면 기저귀도 갈아주고요. 똥 싸면 똥도 닦아줘요. 진짜 처음 배울 때 내가 이러려고 대학을 나왔고 공부했고 지금 여기까지 와서 애쓰나 싶어서 현타가 오더라고요. 그래도 제가 7개월이나 할 수 있었던 거는 일단 인간이라 그런지 적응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진짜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요양보호사님 이런 느낌이라면 여기서는 뭐 관련된 대학교 가려고 레퍼런스 필요해서 오는 10대 뭐 끝무렵부터 해서 20대들도 많고 동료들도 대부분 저보다 어린 동료들도 되게 많아요. 뭐 그런 그 환경적인 요인 중에서 인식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적응하기가 쉬웠던 것 같아요. 진짜 사회적 분위기가 정말 중요하게 한 것 같아요. 많은 사람들이 진짜 알바도 많이 하러 오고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인력이 부족해요. 그래도 한국에서랑은 체감이 좀 다른 게 항상 1대 15 이상의 비율로 일을 했었고 여기는 전인 간호라서 1대 5 정도? 물론 이 부분은 단점 1 부분에서 언급했던 Nursinghome by nursing home에 해당하는 부분이라 생각해요.
인력 부족 1에서 언급한 파트는 노인 인구수의 증가함에 따라서 그 비율에 맞춰서 사람이 계속 계속 필요해지는 그런 기본적인 느낌으로다가 인력 부족이라고 하면이, 인력 부족 2는 제가 개인적으로 일을 하면서 느낀 문제점으로 약간 직원들의 자세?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떤 느낌이냐면 전날에 감당하지 못할 만큼 술을 왕창 마시고 당일날 아침이 돼서 이제 자기 못 온다고 병가를 써버린다든지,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인력이 갑자기 부족해지는 거잖아요. 하고 뭐 근무표를 보고 또 동료가 마음에 안 들면은 아프다 해버리고 안 온다든지 그렇게 잠수를 타기도 하고 그냥 소식 없이 노쇼하는 친구들도 많고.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쪽 분야에서 잡을 구하기가 쉬웠던 것 같아요. 영어를 못함에도 불구하고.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 생각으로서 다루고 싶은 부분은 인종차별이 있어요. 이 부분은 제가 단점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어떻게 생각하게 됐냐면 이제 제가 딱 한 분한테 인종차별을 당해본 적이 있어요. 환자 중에서. 근데 그분들은 dementia가 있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본인이 살던 시대에 머물러 계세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이 좀 이해를 할 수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두 번째로 언급하고 싶은 제 개인 생각은 이제 개인 상황에 따라 널싱홈에서 일하는 걸 추천하기도 하고 추천 안 하기도 해요. 일이 힘든 것 같기도 한데 또 단순해서 되게 쉽거든요. 뭐 어떠냐면은 일을 빨리 끝내고 나면은 뭐 친구들이랑 떠들고 놀기도 하고 뭐 자유로운 시간도 스스로 잘 조율을 하면은 생겨요. 이제 제가 단순 워홀로 왔거나 뭐 병원에 가겠다 하니 목표가 없었다면은 여기에서 그냥 안주하고 머물렀을 것 같아요.